안녕하세요, 영플랜츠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까운 사람 또는 항상 옆에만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옆을 떠나간다면 정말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을 다시 보고파 사진을 찾아보았지만 최근에 그분이 사진이 없었습니다. 같은 집에서 살고 항상 볼 수 있었던 아버지, 당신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죄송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다른 세상에서는 건강하게 아프지 마시고 원하는 곳에서 행복하게 잘 계시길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국에서만 볼 수 있을 것 같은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의 타이완 가가부타로 이름이 많이 알려진 Nymphoides hydrophila Taiwan을 소개해드립니다. Nymphoides hydrophila Taiwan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로제트 형식의 타이완은 높이 15에서 25cm, 넓이 10에서 15cm가 일반적인 모습이고 시간이 흐를수록 위로 길게 뻗어나갑니다. 자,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Nymphoides hydrophila 타이완. 이름이 조금 어렵고 생소하고 처음 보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수초라 생각합니다. 영플랜츠도 처음에는 그리 관심을 갖지 않았던 수초이지만 이제는 물결이 하늘거리는 모습을 볼 때면 잠시 꿈동산에 온 것 같은 꿈을 꾸곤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어린 시절이 있었고 꿈을 간직하며 또한 그 꿈을 향해 앞으로 달려가고 그것을 이루고자 할 때 가장 큰 힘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많이 힘든 시기지만 꿈을 잃지 않고 항상 그 꿈을 향해 달려가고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플랜츠였습니다.